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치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보니까 지금 언론에서 국어는 조금 어렵지 않았다, 쉬웠다 이런 얘기가 평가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1등급 컷 자체는 조금 그렇게 높지 않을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 문학이 조금 빨리 풀 수 있는 그런 그 제시문들이랑 문제이긴 했어요. 근데 이게 빨리 풀 수 있다고 해서 정답률이 엄청 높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왜냐하면 어렵지는 않은데 어려워서 틀리는 게 아니라 약간 놓쳐서 틀릴 수 있는 그런 문제들, 요거 두 개 중에 약간 이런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문학에서 좀 빨리 풀고 쉽게 수월하게 풀긴 했겠지만 문학에서의 오답률도 좀 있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독서도 읽을 때는 되게 편안했는데 문제 풀 때 좀 약간 좀 귀찮은 <laughs> 문제들이 좀 있지 않았나, 이런 정도입니다. 근데 독서는 확실히 쉬워지는 추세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볼 때는 이게 문제가 전체적으로 어렵지는 않았지만 지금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막 1등급 컷이 확 올라가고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실수를 꽤나 유도할 수 있는 그런 문제 유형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설을 조금 간단하게 해볼게요. 선생님 이번에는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해설 열심히 찍어도 다들 안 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간단하게만 찍을게요. 자, 일단 첫 번째 4에서 9번 제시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인문 제시문이죠? 자, 인문제시문인데 인문제시문 자, 가는 어떤 식으로 카테고리가 나눠지냐 하면 이게 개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자, 개항 이전, 개항 이전과 개항 이후로 나뉘는데 개항 이후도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개항 이후에는 자, 고종의 한성순보, 자, 한성순보, 순보에 대해서 쫙 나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누구 나오냐면 이제 그 뭐야 갑신정변 나오죠. 그래서 갑신정변, 이게 한성순보랑 여기 1이고 2가 뭐가 있냐면 2가 여기 그 한 개화당의 한 인사, 그래서 개화당의 한 인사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갑신정변, 갑신정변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근데 이 갑신정변 때 비로소 왕이 이 개화에서 빠졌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갑신정변 때 그럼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하면 약간 이 통치권에 대한 도전 또는 약간 좀 개인의 사욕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여기서 이제 비판에 맞닥뜨리게 되고, 이 비판에 대한 대응으로 뭐냐면 여기 육일준의 서유견문, 자, 육일준의 자, 서유견문, 견문이 등장하였다. 자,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가 나눠지죠. 자, 그 다음에 을사늑약 이후, 그 다음에 을사늑약 늑약 이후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을사늑약 이후에는 대한자강회, 그쵸? 자, 대한자강회를 중심으로 한 개화가 나오는데, 이거는 근대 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 약간 서양의 근대 문물을 수용하려고 했는데, 이때 이제 일본을 배워야 된다, 일본의 지도를 받아야 된다, 이런 식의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민족의 주체성을 간과했다. 그래서 얘는 자, 민족 주체성이 간과되는 약간 좀 부정적인 면이 있었다. 이렇게 된 거고, 자, 그래서 기본 박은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래서 새로운 주체의 형성에 주목하여 문명에 대한 새 견해를 제시했다. 그래서 박은식 선생의 개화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은 서양으로부터 수용하되 문명의 정신적 측면은 유학을 혁신해가지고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이제 실천적 도덕 수양의 주체로서의 성격을 띄어야 된다. 약간 이런 식의, 그래서 실천적 유학과 그다음에 과학은 이제 서양으로 받아들이는 약간 이런 태도로 받아들였다. 그래서 카테고리가 이렇게 나눠진 상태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는 카테고리가 너무 쉽잖아요. 그렇죠? 나는 그냥 굳이 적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나에는 자, 엠프, 그 다음에 천두슈, 그 다음에 장진마이, 이렇게 세 인물에 대해서 이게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엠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 기술뿐 아니라 국민의 정신적 자질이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보았고, 그래서 과학적 사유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많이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그래서 이제 그 과학을 습득하여 전통 학문의 폐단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주장을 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옌푸의 입장을 받아들인 사람이 누구죠? 천두슈죠. 그죠? 천두슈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자, 민주정치의 실현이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철저한 부정과 비판을 시도했는데, 이게 뭐라고 얘기한 거냐면, 결국에 과학적인 철학이 과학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게 공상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진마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른 입장을 취했죠. 뭐냐면 이게 과학이 불러온 역정, 과학만 너무 중시하다 보니까 너무 반작용, 너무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 그래서 인생관의 문제는 이렇게 과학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과학과 별개로, 인생관이라는 것을 과학과 별개로 파악해야 된다. 그래서 중국 전통의 가치관은 수호하고 그 다음에 과학의 좋은 점만 받아들이자. 이렇게 과학이 들어오는 건 불가피하니까 받아들이되 중국 전통의 가치관은 쓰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였죠. 자, 그래서 4번 문제 답이, 4번 문제는 해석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5번 문제가 선생님이 볼 때는 약간의 오답률이 높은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자, 5번의 답이 5번인데 5번이 왜 틀렸느냐? 아, 근데 이 문제가 오답률이 높다라고 하는 게 학생들이 아, 이게 왜 근거가 없지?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 2, 3, 4번이 확실하게 맞아요. 확실하게 맞아서 답이 5번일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여기서 확신을 갖지 못한 학생들이 틀릴 가능성이 있는데, 5번에 대한매일신보의 발간에 이르러서야 국가의 주권과 결부한 개화 개념이 제기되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국가의 주권과 결부된 개화 개념은 사실은 한성순보 때부터, 그래서 한성순보가 두 번째 문단의 네 번째 줄에 써 있잖아요. 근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줄 보면 이 개념에는 인민이 국가의 독립주권의 소중함을 깨닫는 의식이 변화가 내포되어 있었고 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성순보 당시서부터 이때부터 국민주권의 개념이 들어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8번 문제 보시면 8번 문제 답이 1번인 이유는 요 A 마을에서는 일단 서양에 대해서 약간 반감을 갖고 있지를 않았고요. 근데 한성순보는 이제 그 반서양 정서의 교정을 위해서 한 것이었는데, 그 A 마을 같은 경우에 일단 기존의 그 서양 기술에 대한 이 반감이 드러나 있지 않고, 그다음에 그 변화된 마을을 홍보한 취지와 부합하다라고 했는데, 이 변화된 마을에 홍보를 했던 건 뭐냐면 이게 발전을 이뤄낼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신이 부족했다고 했어. 근데 이제 이 한성순보 같은 경우에는 반서양 정서, 그러니까 서양의 것은 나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한 거였기 때문에 둘의 의도가 다르지. 그러니까 A 마을 같은 경우에는 확신, 그러니까 우리가 개발을 발전할 수 있을까? 이거 서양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은 효과가 있을까에 대한 확신을 주기 위해 했던 거였고, 이거는 기존에 있던 반감을 없애기 위해 했던 거니까 취지가 서로 달랐겠죠. 그쵸? 그래서 8번엔 답이 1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과학기술 제시문. 자, 선생님이 지금 원래 빨리 한다고 해놓고 너무 약간 <laughs> 시간을 지체했네요. 자, 이거는 지금 AI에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요즘에 달리, 뭐, 챗GPT 같은 데서 이제 그림을 생성해내는 원리 있잖아요. 자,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간단한 제시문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문단에서는 뭐냐면, 자, 노이즈 생성기, 이미지 연산기, 노이즈 예측기, 요 세 가지가 있다. 자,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문단에서는 순확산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자, 순확산 과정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원본 이미지가 있어요. 자, 원본 이미지가 있으면 여기다가 노이즈 생성기가 노이즈를 만들어. 그 다음에 이거를 원본 이미지에다가 더하는 게 연산기야. 이미지 연산기가 원본 이미지에다가 더해. 그래서 이제 새로운 중간 이미지를 만드는데, 이게 이제 이걸 확산 이미지라고 해. 자, 확산 이미지를 만들고, 그러면 이게 확산 이미지가 되어 있는 거기다가 또 다른 노이즈를 만들고, 거기다가 섞고 또 다른 확산 이미지를 만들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노이즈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 순확산 과정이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여기서 노이즈를 예측하는 노이즈 예측기가 있어요. 자, 노이즈 예측기가 어떤 원리로 구동되는지가 다음 문단에 설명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들어 넣어준 노이즈가 정답.
그리고 이걸 예측한 값이 있어. 그러니까 노이즈 생성기가 만든 값과 예측기가 예측한 값이 어느 정도가 일치하는지를 따져서 이걸 계속 일치하도록 보정해주는, 자, 그런. 그래서 예측된 노이즈 사이의 차이가 작아지도록 학습시키는 거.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여기에서 우리가 뭘 이용하면 잠재 표현이라고 해서 이걸 데이터화하는 거지. 이 노이즈가 섞여 있는 걸. 이걸 데이터화하는 거. 그래서 자, 이런 노이즈 예측기 내부의 이런 수치들을 잠재 표현이라고 하는데, 이 잠재 표현을 실제 노이즈 생성기가 만드는 그 노이즈와 이 수치를 맞춰가는 작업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역확산 과정은 이걸 거꾸로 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죠? 역확산 과정에는 그게 없죠. 그러니까 노이즈를 생성할 필요가 없죠. 그렇지? 노이즈 생성기가 필요 없다는 점. 그래서 맨 마지막 문단에서는 이게 되게 여러 가지 이미지에서도 사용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수치를 조정하면 여러 이미지를 혼합하거나 실재하지 않는 이미지도 만들어낼 수 있다. 잠깐 이런 식으로 설명되고 있는 거니까. 자, 요 제시문은 사실은 하나도 안 어려웠던 제시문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되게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었던 문제였는데 뭐 주의할 문제도 없는 것 같아요. 10번 문제 답은 3번이었습니다. 확산 모델에서 노이즈의 중요성을 파악하고 사용되는 노이즈의 종류가 모델의 성능에 미치는, 그러니까 이게 뭐 왜 틀렸을까요? 자, 노이즈의 중요성을 파악하고 노이즈의 종류가 안 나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11번의 답은 1번. 자, 노이즈 생성기는 순확산 과정에서만 작용한다. 맞죠? 역확산에는 노이즈 생성기가 필요 없을 것이고. 그 다음에 12번 잠재 표현에 대해서는 뭐냐면 5번에 보시면 잠재 표현은 노이즈 예측기가 원본 이미지를 입력받은 것이 아니라 중간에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게 되죠. 그죠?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기 때문에 원본 이미지란 말에다가 X 치시면 되겠고, 자, 13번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순확산 과정에서 가에 니은이 입력이 되면, 자, A 단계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이미지 연산기에 입력되겠군 라고 했는데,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이미지 연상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들어진 게 노이즈가 입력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걸 예측기와 이렇게 맞춰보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13번에 3번이 틀렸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다음 14에서 17번은 더 간단한 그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익명 게시판에서 이걸 처벌할 수, 익명 게시판에서 누군가 상대, 누군가를 대상을 비방하거나 했을 때 처벌이 가능한지에 대한 얘기다. 이 정도만 보면 된 거라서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이건 16번 문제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이거 보기에 써 있는 게 B 같은 경우에는 B는 A가 박사인지 의심스럽다라고 하는 요 A가 실명이잖아. 그리고 박사인지 의심스럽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요거는 아예 그 사람을 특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B는 빼박이야. 그치? 자, 첫 번째 댓글인 이 B는 빼박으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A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뭐뭐 전시관에서 물고기를 관리하는 B는 이라고 했어. 요 B는 별명이지만 물고기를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특정할 수 있고, 왜냐하면 요 보기에 있는 거에 보면 직무별 담당자가 공개되어 있다고 하기 때문에 특정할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얘도 사실은 처벌이 가능한 건데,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뭐 당연히 처벌이 가능한 것이고, 다수 의견에 의해서도 처벌이 가능합니다. 다만 소수 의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건 약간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 자, 대법원에서의 판결은, 자, 대법원은 뭐라고 했냐면, 자, 실명을 거론한 경우와, 자, 실명을 거론한 경우, 그 다음에 실명을 거론하지 않았어도, 자, 거기, 자, 주의 사정을 종합할 지목자 누구인지를 제3자가 알 수 있는 경우, 그래서 제3자가 이게 누군지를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처벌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의 다수 의견에서는, 자, 헌법재판소의 다수 의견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이디만을 알 수 있으면 그 사용자가 누구인지 제3자가 알 수 없다면 특정되지 않아. 그래서 제3자가 알 수 있는 경우에는 처벌을 하지만 없는 경우에는 처벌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소수 의견 같은 경우에는, 자, 제3자가 아느냐 모르냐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제3자의 인식 여부가 근거가 될 수 없다라고 하므로, 그래서 제3자가 알 수 있느냐 이거를 하지 마시고, 제3자가 알 수 있느냐 이걸 법적 근거가 될 수 없고, 아이디는 가상공간에서 성명과 같은 기능을 하므로, 자, 책임에 이거 제3자가 알 수 있느냐 없느냐랑 상관없이 그냥 실명이나 아이디를 갖고 이렇게 비방을 한 것도 다 처벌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소수 의견도 굉장히 강한 소수 의견이 되게 강한 처벌, 제3자에게 이게 인식되느냐 안 되느냐를 상관없이 처벌하자, 이렇게 다른 기준을 조금 더 엄격하게 해서 처벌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그래서 16번의 답은 2번이죠. 자, 나가 이제 그 다수 의견이잖아요. 나는 B가 가해자로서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 이건 B는 빼박이야. A라고 실명을 얘기했기 때문에. 그치? 하지만 A는 가해자로서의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보겠군라고 했는데, A가 두 번째로 뭐뭐 전시관에서 물고기를 관리하는 B 이렇게 얘기했지? 물고기를 관리하면 그 사람이 특정되잖아. 제3자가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도 처벌할 수 있는 거지. 요 다수 의견에 의하면. 그래서 16번의 답이 그래서 2번이 되는 겁니다. 자, 문학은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laughs> 자, 문학은 18번에서 21번 정을선전인데, 정을선전은 여러분들 너무 많이 봤잖아요. 그쵸? 자, 제일 중요한 건 좋은 놈, 나쁜 놈 체크입니다. 자, 좋은 놈 동그라미, 나쁜 놈 세모를 쳐도 좋고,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체크 방식을 갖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인물이 많을 때는 누가 누구한테 하는 이야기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쵸? 자, 이 대화가 나면 누가 누구에게 하는 이야기인지를 파악하려고 노력할 것이고, 자, 그렇게 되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우리 한번 나쁜 놈만 한번 골라서 체크해 볼까요? 정렬 부인이 나쁜 놈이죠. 그쵸? 정렬 부인 나쁜 놈이고, 그 다음에 금연 나쁜 놈이고, 복록, 그리고 사촌 오라비, 이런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죠. 그쵸? 이건 뭐냐면 이 우리 충렬 부인을 모함하게 약간 편을 먹고 모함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충렬 부인을 지킨 사람들 누구냐? 일단 금섬, 충렬 부인 대신 죽잖아. 이거 수능특강에 나오죠? 대신 죽죠. 그 다음에 월매는 이 충렬 부인을 숨겨주고 그 비밀을 끝까지 지키다가 모진 고문을 당하고, 여기서 이제 왕비는 이 사정을 모르고 충렬 부인이 부정한 짓을 저질렀다고 믿고 있지만 사실 왕비 자체는 나쁜 사람이 아니죠. 자, 이렇게 되고 결국에는 이게 이 승상이 와가지고 이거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선생님이 생각할 때 문제가 어려워서 못 풀었다기보다 약간 헷갈려서 사실 약간 어떤 정보를 살짝 놓쳐서 그렇게 틀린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18번의 답은 2번인데 이미 아는 바에는 범인이 누구인지를 특정하지는 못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답이 2번인 거죠. 19번의 누명 같은 경우에서는 자, 누명을 씌우기 위한 계략에는 4번이에요. 누명을 쓰는 인물이 누구죠? 충렬부인. 그 다음에 특정 장소가 방이에요. 가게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 이게 맞죠? 특정 장소에 여기 그 금연이를 남장시켜서 눕혀놨잖아. 거기 가서 약간 부정한 장면을 목격하게 하는데 이 충렬 부인이 그 방으로 가는 사건이 되게 중요했죠. 지금 이 작품을 읽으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그 방이, 응? 그 방에 이 충렬 부인이 돌아가게 되는데 거기에 부정한 남자가 누워있고 충렬 부인이 그 방에 들어가는 장면, 그 장면이 필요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4번이 맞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20번 문제는 1번 말도 안 되는 문제고, 그 다음에 21번 문제도 조금 이 주체와 객체가 헷갈렸을 수 있는데 4번에 월매가 매를 맞는 장면에서 월매는 자신이 모시는 주인이 누구죠? 자신이 모시는 주인이 왕비예요. 왕비입니다. 왕비에게 죽음을 각오하고 진실을 밝혔다. 여기서 진실을 밝히지 않고 오히려 진실을 숨겼죠. 충렬 부인을 위해서. 지금 충렬 부인이 사실은 죽지 않고 지금 다른 데 숨어 있잖아. 아이를 안고. 그쵸? 그거를 숨겼기 때문에 진실을 밝힘으로써가 틀리게 된 거죠. 자, 이것도 어렵지 않았을 거고요. 자, 20에서 27번은 자, 배를 밀며입니다. 배를 밀면은 이제 사랑을 밀어내는, 그러니까 사랑이 떠나가는 상황을 형상화해서 시를 쓴 작품이고, 나는 당신이라고 하는 사람을 잃으면서 이 상실감에 대해서 쓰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 상실감이 치료되지는 않고, 그래서 당신을 지금 만나고 당신이 부재하지만, 계속 당신에 대한 마음이 변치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다는 편지에 대해서 썼는데 편지는 이런 내용인 거예요.
내가 편지를 쓰지만 나는 너에게 사랑을 고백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지만 이게 그 목적은 늘 사라져버리더라는 거예요. 그 편지 속에 있는 나는 진짜 내가 아니고, 그리고 그 여인이 읽는 그 편지 속에서의 나도 내가 아니더라. 그러니까 결국에 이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을 이 편지에 쓰고 있더라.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죠. 자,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문제가 어려운 게 없어요. <laughs> 없어. 없는데 25번 문제만 조금 봐볼게. 보기를 참고하여 나를 감상한다 라고 했는데, 자, 2번이 답이잖아요. 상처의 길에 나 킥킥 당신을 부릅니다는 말줄임표와 쉼표를 사용한 서술로서 상실의 고통으로 인하여 사랑의 기억이 희미해진다. 사랑의 기억이 희미해진다, 이런 거에다가 X를 쳐야 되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시의 전체적인 분위기 또는 이 내용과 어울리지 않는 말을 골라낸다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그랬죠? 자, 여기 사랑의 기억이 희미해진다, 이런 느낌이 나에 있어요? 그런 느낌이 없잖아. 그러면 확실하게 2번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26번에 1번에서 A는 그 치병의 노력으로도 환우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화자의 인식이다라고 했는데, 거기 이렇게 나오잖아. 나는 벌초로 진설 음식도 없이 맨술 한 병 차고 병자처럼, 그러나 치병과 환우는 각각 따로인 것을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죽었다면 이게 상징적인 의미인지 아니면 진짜로 이 당신이 죽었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무덤을 갔어. 술병 하나 들고. 근데 이게 병자처럼 이렇게 갔단 말이야. 그런데 내가 이 치병, 병을 다스리는 것과 이 병과는 좀 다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이 병이 고쳐지는 것은 아니다. 당신에 대한 그리움을 없애려고 하지만 그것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자, 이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1번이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27번에서 1번이 틀린 이유는 익명의 욕구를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은 상대를 향한 그의 사랑이 운명적인 것으로 사랑을 멈출 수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익명의 욕구는 자, 통제할 수 없이 자기가 편지 속에 쓰는 나는 진짜 나가 아닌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익명의 욕구를 반영한 나가 아닌 다른 나가 되더라, 이런 얘기인 거예요. 사랑을 멈출 수 없다, 이런 내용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건 28에서 31번 아주 재밌는 작품이죠. 자, 이거 배꼽을 위한 변주곡은 이게 배꼽이 사라진 거야. 근데 이 배꼽이라는 게 진짜 좀 웃긴다고. 왜냐면 이 배꼽이 실제로는 굉장히 필요가 없는 신체 부위잖아. 근데 그것이 굉장히 신경을 쓰이면서 이 배꼽에 이 사람이 집착증을 갖게 되지. 그러면서 이 배꼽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철학적인 고찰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얘가 이 배꼽에 대해서는 점점 점점 전문가가 되어가. 근데 자기가 이걸 이제 남들이 자기가 배꼽이 없는 걸 알기를 바라진 않는단 말이야. 근데 이상하게 자꾸 이 배꼽에 대한 이야기가 공론화되는 그런 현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아주 재밌는 작품이고요. 자, 이건 30번 문제랑 31번 문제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으니까 이 두 개만 좀 볼까요? 30번에 허원을 중심으로 육구를 잇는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5번에 허원은 실물에 대한 인식, 이건 이거야. 배꼽에 대한 인식이야. 세상 사람들과 공유하게 됐다. 얘는 세상 사람들과 일단 이걸 공유하지 않았어. 알겠어요? 내가 배꼽에 대한 인식을 공유한 게 아니야. 그래서 그리고 더 이상 지속하지 않게 된 것도 아니지. 자꾸 이 배꼽에 대한 집착은 없어지지 않았어. 그래서 이것도 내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니까 내가 이제 그만 집착해야겠다, 이렇게 생각된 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5번이 명확하게 틀렸고, 다만 이 실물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약간 생소한 단어를 사용했다는 점에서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31번의 답은 4번인데 그의 사념이 도달한 배꼽론의 확고한 경지는 사소한 것에 심층적 의미를 탐색할 수 있는 것으로, 그 사소한 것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상태가 아니라 얽매인 상태에서 나온 거죠. 아주 얽매이고 아주 집착적으로 나온 사념이잖아. 그치? 그래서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에다가 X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0, 야, 이거 선생님이 가르친 학생인데 이 간민가가 꼭 나올 수 있다 해서 선생님이 간민가를 엄청 강조했었는데 진짜로 간민가가 나왔어요. 신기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나 사설시조를 이거 이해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이게 대화 형식인 거야. 소 먹이는 자 아이들아, 너 저기 물고기들 다 실어서 소에다가 좀 실어줘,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 우리가 누구냐면 아이들이야. 그래서 대답하는 거야. 아이고, 네네. 근데 우리도 저쪽으로 가는 거 바빠가지고 우리 그거 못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 32번 문제가 오답이 높을 것 같아요. 의문을 표현하여 상대의 행적에 대해 의심한다인데, 가에서 의문을 사용한 부분이 딱 요거 있어요. 근본 숨겨 살려 한들 어디 간들 면할 손가. 너가 근본을 숨긴다고 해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 근데 이건 의문의 표현을 사용하여 상대의 행적에 대한 의심이다라는데, 행적은 지금까지 해왔던 행적을 얘기하는 거야. 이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는 너 앞으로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본 거기 때문에 행적이 아니에요. 이건 행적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 뒷부분에서는 자, 해마다 마타문이 석숭인들 당할 소냐? 이것도 의문의 형태지만 얘는 행적에 대한 얘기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32번의 답이 3번이 틀렸는데 요거 단어를 명확하게 알지 못하면 이게 그럴듯한 말이라 가지고, 그렇죠? 조금 틀릴 수가 있는 문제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34번 문제 2번인데 가의 인의 말씀은 집안의 내력과 사회적 지위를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사회의 부조리를 해결하자는 입장으로 그대 말씀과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군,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가의 인의 말씀은 집안의 내력 얘기했어. 사회적 지위를 구체적으로 언급한 거 맞아. 사회의 부조리를 해결하자는 입장이다. 요게 틀렸어요. 그 다음에 그대의 말씀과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것은 맞아요. 그쵸? 근데 부조리를 해결하자는 입장, 이게 아니죠. 나 해결 못해서 도망친다는 입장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2번이 틀린 거다. 자, 오늘 수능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선생님 간단하게 한다고 했는데 이제 앞부분에서 조금 길어져서 미안합니다만, 자, 내가 볼 때는 이번에 다들 시간의 부족 문제는 조금 전에보다 덜했을 것 같긴 하지만 사실은 요 문제 하나하나를 봤을 때는 조금 까다로운 게 없지 않아 있었다. 그래서 선생님 볼 때 한 4문제 정도가 약간 오답률이 조금 있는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헷갈려서 혹은 용어를 잘못 알아서. 그리고 그 나머지는 조금 시간이 조금 빠르면 그래도 1등급 컷이 오르지 않더라도 유지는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생각할 때는 1등급 컷 자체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더라도 않았을 거야, 생각보다. 그리고 <clears throat> 1등급 컷이 뭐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것보다 이게 약간 되게 꼼꼼하게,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제시문은 빠르게 읽고 문제 자체를 꼼꼼하게 읽는 습관을 가진 학생들은 아주 높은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오늘 모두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